할렐루야. 하루를 시작하는 성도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인도하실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주시는 말씀 앞에 하나님을 향한 소망의 복음을 붙드시는 성도님들 되시기 바랍니다. 유월 구일 말씀으로 여는 아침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시편 구 편 일 절에서 십 절 말씀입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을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기억할 수 없나이다. 여호와께서 영원히 앉으심이여 심판을 위하여 보좌를 준비하셨도다. 공의로 세계를 심판하심이여 정직으로 만민에게 판결을 내리시리로다. 여호와는 압제를 당하는 자의 요새이시요 환난 때의 요새이시로다. 여호와여, 주의 이름을 아는 자는 주를 의지하오리니 이는 주를 찾는 자들을 버리지 아니하심이니이다. 아멘. 여러분, 사람들은 누구나 삶에서 위기의 순간을 만난다고 합니다. 그러나 위기를 만나는 사람마다 그 위기의 상황이 지난 뒤의 모습을 보면 전혀 다릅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어떤 사람은 헤쳐나오지 못하고 허우적거리다가 더 큰 어려움을 당하거나 인생이 침몰하고 맙니다. 그러나 어떤 사람들은 위기의 상황을 잘 넘겨서 어려움을 기회로 삼아 위기를 만나기 전보다 훨씬 더 나은 삶을 살아가기도 합니다. 그래서 위기는 기회다 라고 하는 말도 있는 것 같습니다. 바라기는 우리에게도, 우리 한국교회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가운데도 코로나는 분명 위기였지만은 그러나 이 위기를 잘 극복하여서 위기가 우리에게 다시금 우리의 신앙을 더 견고하게 하는 기회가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는 어려움을 당했고 위기를 만났습니다. 그리고 그 어려움을 당했을 때를 기억하며 하나님이 이루신 기이한 일을 즐거워하고 감사하며 찬송하겠다고 고백합니다.
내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감사하오며 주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리이다. 내가 주를 기뻐하고 즐거워하며 지존하신 주의 이름을 찬송하리니. 다윗은 전심으로 하나님께 감사의 고백을 드리며 하나님을 기뻐하고자 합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결심하는데요. 첫째는 주님의 모든 기이한 일들을 전하겠습니다라고 고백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지존하신 주님의 이름을 찬송하겠노라고 고백하며 결심을 합니다. 그러면 여러분, 다윗이 경험한 이 기이한 일로 인한 감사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내 원수들이 물러갈 때에 주 앞에서 넘어져 망함이니이다. 다윗이 드리는 감사의 기쁨의 이유는 하나님이 원수들을 물러가게 하시고 그들이 넘어져 망하게 하신 사건이었습니다. 그러면서 구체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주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하셨으며 보좌에 앉으사 의롭게 심판하셨나이다. 이방 나라들이 책망하시고 악인을 멸하시며 그들의 이름을 영원히 지우셨나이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들을 다 기억할 수 없나이다. 어마어마하게 많다는 말씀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해 주시며 의로운 심판을 행하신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것은 다윗의 삶이 그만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한 삶을 살았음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동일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의와 송사를 변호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다름 아니라 내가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기 위해서 또한 몸부림을 쳐야 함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내가 그렇게 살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의 의와 송사를 변호해 주시며 보좌 가운데서 우리를 의롭게 심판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기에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려는 몸부림이 세상적으로는 재미없게 보이고 답답해 보일지라도 그것이 바로 우리를 지켜주는 가장 큰 힘과 은혜가 되는 줄 믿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은 또한 이방 나라를 책망하시고 그들의 이름을 지우시고 주께서 무너뜨린 성읍을 기억할 수 없다는 것은 출애굽과 가나안 땅에서의 전쟁을 치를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을 표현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무슨 말씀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잘 아는 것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수 있게 된 그 배경, 그 계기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셨다라고 말씀할 때에 하나님의 그 들으심의 가장 큰 표현이 무엇일까요? 바로 하나님께서 역사하신 일의 표현으로 이스라엘 자손들이 출애굽할 수 있게 된 것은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하심의 결과로서 그들의 신음소리를 들으신 줄 믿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이 원한다고 하였어도 하나님의 은혜가 베풀어지지 않으셨다면 어찌 감히 애굽의 손아귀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벗어날 수 있었겠습니까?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에서 벗어나 자유로운 백성이 되게 해 주신 것, 그리고 그 가운데에 열 가지 재앙을 내리시고 홍해를 갈라주시고 그들로 하여금 마른 땅과 같이 홍해바다를 건너게 하셨던 것, 뿐만 아니라 광야 사십 년 동안 구름기둥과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시고 그들의 옷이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 않도록 역사해 주신 그 모든 사건들, 어디 그뿐이겠습니까? 가나안 땅을 차지하게 되는 때에도 하나님의 역사는 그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이스라엘 자손들은 애굽에서 노예였기에 여러분, 그들은 근본적으로 군대를 조직하거나 무기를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한마디로 오합지졸이었던 그런 사람들을 모세가 여호수아를 세우고 여호수아를 통하여서 아말렉과의 전투를 시작으로 하여서 그들이 가나안의 정복 전쟁을 할 때에 그들이 어떻게 가나안 땅을 차지할 수 있었겠습니까? 그야말로 오합지졸이었는데요. 그래서 다윗은 그들의 조상 이스라엘 자손들이 성읍을 무너뜨렸다라고 하지 아니하고 주님께서 무너뜨리신 그 성읍들을 우리가 기억할 수가 없습니다. 원수가 끊어져 영원히 멸망하였사오니 주께서 무너뜨렸던 그 성읍들을, 그것들을 우리가 다 셀 수 없고 기억할 수 없을 만큼 이 모든 것은 하나님의 은혜였노라고 감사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도 오늘 다윗과 같이 기이한 구원의 체험을 다른 사람들과 나누면 그것이 그 은혜가 배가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청중을 향해 구원의 체험으로부터 얻은 하나님에 대한 교훈을 나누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심판하시기 위해 영원히 보좌에 앉으셔서 공의와 정직으로 세계와 만민을 판결하십니다.
또한 공정한 재판관이신 하나님은 압제받는 자에게 환난 때 피할 수 있는 요새가 되시고 하나님은 그분을 찾는 자들을 결코 버리지 않으심을 고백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시편 기자인 다윗은 하나님에 대해서 그가 체험적으로 깊이 알았던 사람이었습니다. 시편 이십칠 편 십 절 말씀 가운데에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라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다윗이 실제적으로 자기 부모에게 버림받은 적은 없지만은 그러나 사무엘을 통하여서 기름 부음을 받을 때에 형님들 다 불러 모을 때에 다윗은 배제하였던 부모 아니었겠습니까? 혹 그런 처참한 상황이 아니었을지라도 하나님은 자기를 찾는 사람들을 결코 버리지 아니하시는 분이라고 오늘 다윗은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의로우신 주님의 이름을 아는 사람은 믿음으로 주님만 바라보고 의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나 같은 죄인을 십자가의 보혈의 피로 살리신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크고 놀라운 은혜를 입은 주의 자녀들로서 그의 감사와 감격 속에서 앞으로 더욱더 전심전력으로 하나님을 높이 송축하며 감사 찬양하고 영광 돌려드릴 수 있는 저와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님들 되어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주님 부르실 때에 응답하실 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주님을 알고 주님의 이름을 부르는 것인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는 그 은혜를 기억하며 오늘 하루의 삶 가운데서도 주님을 의지하며 신뢰할 때에 하나님을 온전히 찾고 주님만 바라볼 수 있는 하나님의 그 은혜의 기쁨으로 또 찬양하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좋으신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귀하고 복된 날 허락하여 주시고 또 새로운 생명의 삶을 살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귀한 생명의 삶이 오니 오늘 하루도 주의 은혜 가운데에 주의 능력 가운데 살아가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 하루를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기뻐하며 살아갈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때로는 우리 가운데에 답답하고 억눌리는 우리의 상황들이 있을지라도 끝까지 외면하지 아니하시고 우리를 붙잡아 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대하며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되 오직 주님만을 바라보며 구하는 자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